사도신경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 장 찬송합니다. 내 마음이 낙심되며 근심에 눌릴 때 주께서 내게 오사 위로해 주시네. 찬송가 삼백 장입니다. 내 마음이 낙심되며 근심에 눌릴 때 주께서 내게 오사 위로해 주시네. 가는 길 캄캄하고 괴로움 많으나 주께서 함께하며 내 짐을 지시네. 그 은혜가 내게 족하네. 그 은혜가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그 은혜가 족하네. 희망이 사라지고 친구 날 버릴 때 주 내게 속삭이며 새 희망 주시네. 싸움이 맹렬하여 두려워 떨 때에 승리의 왕이 되신 주 음성 들리네. 그 은혜가 내게 족하네. 그 은혜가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그 은혜가 족하네. 번민이 가득 차고 눈물이 흐를 때 주 나의 곁에 오사 위로해 주시네. 환난이 닥쳐와서 어려움 당할 때 주님의 능력 입어 원수를 이기네. 그 은혜가 내게 족하네. 그 은혜가 족하네. 이 괴로운 세상 지날 때 그 은혜가 족하네. 아멘. 하나님 말씀 보십시다. 잠언 이십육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 말씀입니다.
이십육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입니다. 길로 지나가다가 자기와 상관없는 다툼을 간섭하는 자는 개의 귀를 잡는 자와 같으니라. 횃불을 던지며 화살을 쏘아서 사람을 죽이는 미친 사람이 있나니 자기의 이웃을 속이고 말하기를 내가 희롱하였노라 하는 자도 그러하니라. 아멘. 성령 하나님, 우리가 말씀 듣기를 원합니다. 우리에게 말씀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길로 지나가다가, 길로 지나가다가 특별한 뭐가 있어서가 아니라 그냥 지나가는 걸 말하는 거죠. 길로 지나가다가, 그러니까 아무 상관없는, 어, 상대방의 싸움과 아무 상관없는 그 사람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어, 상관없는 다툼을 간섭하는 자, 개의 귀를 잡는 자와 같다. 개의 귀. 특별히 유대인들은 개를 부정한 짐승으로 여겼습니다. 가까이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이스라엘은 개들이 별로 잘 안 보여요. 어, 유대인들은 개를 잘 안 키웁니다. 그래서 그 유대인이 아닌 사람들, 뭐 팔레스타인이라든 가자지구 이쪽에서는 개가 있지만 특별히 유대인들은 개를 별로 어, 취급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어, 그 가까이 하지 않기 때문에 이 본문에 있는 개는 어, 집에서 키우는 개가 아니라 광야를 떠도는 들개로 해석하죠. 특별히 개들은 후각이 많이 발달됐죠. 청각이 뛰어나게 발달됐습니다. 그래서 이 코를 통해서, 어, 귀를 통해서 정보를 얻기 때문에 귀를 딱 붙잡으면 자신을 해치려는 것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당연히 공격하는 습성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사나운 들개, 그것도 사나운 들개의 귀를 잡는다. 이것은 뭐예요? 당연히 어, 어려운 곤경에 처하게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어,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들개의 귀를 잡는 거, 잡, 잡지 말라는 거죠, 결국. 그러니까 상관없는 다툼을 간섭하는 자는 개의 귀를 잡는 것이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상관없는 다툼을 간섭하지 말아야 된다라고 말하는 거죠. 왜냐하면요, 어, 근데 어떠한 다툼에도 간섭하면 안 될까요? 나와 상관없는 다툼, 이것은 간섭하지 않아야 되는데 성경은요, 힘없는 자가 강한 자로부터 부당하게 고통을 당할 때는 도와달라고 했거든요. 도와줘야 된다고 했거든요. 출애굽기 이십삼 장에 보면 원수의 가축이 고통받을 때조차도 이를 못 본 척 외면하지 말라라고 이야기했어요. 하나님의 백성은, 그리스도인은 평화를 위해서, 공의를 위해서 부당한 다툼에는 마땅히 관심을 가지고 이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노력해야 하지만 잘 알지도 못하고 상관없는 시시비비까지 모든 것을 다 간섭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어, 뭐 예나 지금이나 어, 우리 주변에 보면 약방의 감초처럼 모든 것에 간섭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죠? 막 모든 것에 여기에 하고 감나라 배나라 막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더러 있어요. 근데 이 사람들의 공통적인 특징이 뭡니까? 약방의 감초처럼 다 참견하고 다니는 사람들의 공통적인 특징은 자신의 일에는 게으르고 소홀합니다. 남의 일에 다 이렇게 하는 사람. 자신의 할 일은 안 하는 사람이에요. 자신의 할 일을 열심히 충실히 최선을 다해서 하면요, 다른 사람의 일에 간섭할 시간이 별로 없거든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일에 불필요하게 끼어들어서 해결사로 자처하는 것, 자신을 드러내고자 하는 그러한 자만함, 교만함이 숨어 있다는 거죠. 보통 사람들이 심하게 다투고 싸울 때는요, 복잡한 이해관계가 얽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시시비비가 딱딱 가려지기 때문에 그렇게 큰 싸움으로 번지지 않거든요. 어. 그러니까 그럴 때 알지 못한 사람이 어설프게 끼어들어서 해결책 아닌 해결책을 제시하면 당연히 원망을 듣게 되고 상대방의 화를 더 돋구게 되는 그런 역할을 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근데 디모데후서 이 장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군사로 다니는 자가 자기 생활에 얽매이지 말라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군사로 부름을 받았다면 그 군사로 부름받은 그 일에 최선을 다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불필요한 논쟁에 끼어들 시간이 없다는 거죠. 어, 내가 해야 될 일, 그것도 최선을 다해서 감당하지 못하면서 다른 사람의 일에 감나라 배나라 하는 것, 어, 이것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과 전혀 다른 인생을 살아가는 걸 말하는 거예요. 어, 세월을 아껴야 되는데, 어, 어, 열심히 최선을 다해 살아야 되는데 다른 사람의 일에까지 우리가 시간을 낭비할 필요가 없는 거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직분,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그 사명을 전력을 다하고 그것을 최선을 다하고 할 때 우리는 결코 시간을 낭비할 수가 없다는 거죠. 골로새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의인을 향하여서는 지혜로 행하라. 그리고 세월을 아끼라. 지혜롭게 세월을 아끼는 인생, 그런 인생이 돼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팔 절 보니까 횃불을 던지며 화살을 쏘아서 사람을 죽이는 미친 사람이 있다라고. 횃불, 막대기에다가 천을 감아가지고 거기에 불을 붙여서 던지는 거예요. 어, 공격하기 위해 만든 무기죠. 화살도 먼 거리에 있는 공격, 적을 공격할 때 사용하는 무기입니다. 그런데 미친 자가 이런 것들을 마구 던지고 쏘아댄다면 그 피해는 엄청날 것이죠.
근데 십구 절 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자기의 이웃을 속이고 말하기를 내가 희롱하였노라 하는 자가 이 미친 자와 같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웃을 속이다는 것은 사소한 거짓말을 말하지 않습니다. 여기서는 상대방을 곤경에 빠뜨리는 중대한 거짓말에 대해서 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희롱하는 것은 뭐 장난삼아 농담하는 것, 어, 이것은요 심각한 피해를 주고도 내가 농담했다라고 얼버무리는, 변명하고 있는 것을 말합니다. 이게 미친 사람의 행동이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자, 그러니까 이것은 뭐예요? 그리스도인이라면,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이렇게 행동하지 말라라는 거죠. 이웃 속이는 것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거죠. 희롱하는 것 마땅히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인이라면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을 감당해야 되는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할렐루야. 그래 빛으로 살고 소금으로 살아야 되는데 어떻게 이웃에게 거짓말을 하고 속이고 희롱하고, 이것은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는 모습이거든요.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는 방법이에요. 자, 세상 사람들이 그렇게 살아갈 때 믿는 그리스도인들은 그것에 분노를 느끼고 그렇게 하지 못하도록 이것을 해야 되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인데, 우리가 그 일에 동참하고 있다면 이것은 심각한 문제가 생기는 거죠. 하나님의 영광이 가려지게 되는 겁니다. 예전에 미투 운동이 많이 일어났을 때, 나도 당했다, 나도 당했다 막 이렇게 했을 때 교회에서도 그런 일들이 많이 일어났어요. 교회에서 성희롱하는 것들, 성추행하는 것. 안타깝지만 교회라고 깨끗하고 교회라고 전부 다 거룩한 모습 아니거든요. 세상 사람들이 살면서, 세상에서 어울려 살면서 보고 듣고 배운 건 이런 모든 것들이 자기도 모르게 교회 안에서 발생될 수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날마다 성령에 의해서 살아가지 못하면, 하나님께 자신의 삶을 드리지 못하면 세상에서 발생되는 모든 일들이 교회 안에서도 똑같이 일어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전에 그런 일들이 가끔 있었잖아요. 어, 어, 목회자가 아니면 장로가 어, 청년들을 어, 희롱하는 것, 성추행하는 것, 어, 교회가 막 깨지고 분란이 일어나고. 어. 지금도 보면 이, 이런 이단 같은 신천지 이단 뭐 거기는 그 앞에서 뭐 그런 막 피켓 들고 뭐 별 난리 다 해도 전혀 정리가 되지 않는 안타까운 이 모습들을 보게 되는데, 제가 예전에 직장 생활할 때 뭐 벌써 오래됐죠. 음, 뭐 이십 년도 훨씬 더, 더 됐으니까. 어. 요즘에는 뭐 이런 일이 별로 없었죠. 많이 사라졌어요. 어. 자신의 무료함을 달래기 위해서 상대방에게 상처를 주는 말, 피해를 주는 말을 그냥 막 함부로 하는 상사들이 있었어요. 어. 그리고는 그것 때문에 힘들어하면 미안하다는 말을 안 해요. 야, 임마, 뭐 그런 것도 뭐 이런 식으로 막 넘어가 버려요. 음. 여직원의 성적 수치심을 주는 이야기를 하고 희롱의 말을 하고는 그런 일에 화를 내면 오히려 거꾸로 피해 입은 여성을 몰아세우는 그런 일들이 제가 직장 생활할 때 벌써 이십 년 전에는 비일비재하게 일어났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러하고 얼마 시간이 지나면요, 상사가 내가 언제 그러한 일이 있었는지조차 모르는 사람처럼 아무 일 없다는 듯이 행동합니다. 자, 그러니까 그러한 상사를 보는 여직원들은, 부하 직원들은 어떻습니까? 마음에 평생 씻지 못할 상처, 아픔을 두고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정신적 고통을 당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다가 어떻게 해요? 회사를 퇴사하고 어, 또 다른 직장을 구해야 되는데 이 그 트라우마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직접 집에서 한동안 어렵고 힘든 일을 지내게 되는 거죠. 성경은요, 믿음이 있다고 말을 하면서 행동으로 전혀 그렇지 못한 자들에 대해서 이렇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입니다. 실족하게 하는 것이 없을 수는 없으나 그렇게 하게 하는 자에게는 화로다. 그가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를 실족하게 할진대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매어 바다에 던져지는 것이 나으리라. 자, 무슨 말씀입니까? 상대방을 실족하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상대방의 마음을 힘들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의 영혼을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특별히 말에 대해서 삼가 행할 할 것은 우리가 혹 부지중에라도 아무 의식 없이 상대방의 상처를 주거나 실족시키는 말을 하지 말라는 거예요. 농담, 여러분 별로 좋지 않습니다. 어. 세상 사람들은 농담하고 막 어울리고 막 이렇게 하면서 뭐 술 마시면서 막 살아가는 것, 이것을 뭐 행복하다고 하는데 여러분 그 전혀 행복하지 않습니다. 항상 끝에는요 싸움이 분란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는 농담을 자주 하는 사람이 아니라 칭찬을 자주 하는 사람. 할렐루야. 그리스도는 칭찬을 자주 해야 돼요. 남을 섬기고 남을 높여주고 남을 이해해주고 남을 위해서 기도해주고. 이게 성경에서 우리에게 말씀하는 하나님의 명령 아니겠습니까?
농담하는 게 기쁜 일이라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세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날마다 농담해라 뭐 이렇게 말하지 않았겠습니까? 근데 그런 말씀 하신 적이 없어요. 그리고 우리는 성경 말씀대로 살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성경의 말씀대로 우리가 살아야 되는 거예요. 남을 위해서 축복해주고, 남을 위해서 기도해주고, 남을 위해서 격려해주고, 남을 높여주고 세워주고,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쾌락을 위해서 이웃을 힘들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안 되는 거죠. 우리의 사소한 말, 우리의 사소한 행동, 그것이 이웃에게 상처를 줄 수 있다는 것을 날마다 인식하며 어찌하든지 우리의 말과 행동으로 남을 높여주고 남을 세워주고, 혹시라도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상처 주는 말이나 행동이 하게 되었다면 즉시로 사과하고 언제나 우리 입술에서 덕스러운 말이 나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태복음 십칠 장 이렇게 말합니다. 삼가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도 업신 여기지 말라. 너에게 말하노니 그들의 천사들이 하늘에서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얼굴을 항상 뵈옵느니라. 어, 성경은 정확하게 말하지 않지만 모든 사람에게는 그의 천사가 따라다닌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성경이 얘기하잖아요. 작은 자 중에 하나도 업신 여기지 말라. 너희에게 말하노니 그들의 천사들이 하늘에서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얼굴을 항상 뵈옵느니라. 그러기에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어, 그리스도의 영광을 위해서 이 땅을 살아가면서 어, 이웃을 위해서 어, 덕스럽게 또한 어, 그들의 삶에 기쁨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어, 믿음의 성도로 오늘 하루도 살아가시기를 우리의 입술을 주장하시고 우리의 마음을 주장해달라고 하나님께 온전히 맡겨드리는 그런 믿음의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 말씀 가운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길로 지나다가 자기와 상관없는 다툼을 간섭하는 자는 개의 귀를 잡는 자와 같다라고 말씀했는데, 하나님 우리가 다른 사람 일에 앞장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사명, 하나님이 나에게 허락하신 일을 충실히 최선으로 잘 감당할 수 있는 믿음의 성도로 살아갈 수 있도록, 그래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일에 앞장서는 하나님 우리 믿음의 공동체, 우리 믿음의 가정, 믿음의 나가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우리의 발걸음을 주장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 오늘 거룩한 주일 우리의 발걸음을 주장하여 주시고 둔촌동교회 속한 모든 성도들 하나님 말씀 앞에 나올 수 있도록 그들의 마음을, 그들의 생각을 주님 깨우쳐 주시옵소서.